4편 합격으로 가는 세 가지 열쇠. 잘 먹고 잘 자고 꾸준히 움직이자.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 예비 행정사님 수험 여정에 작은 등불을 제공해 보겠다고 포부를 밝힌 바 있습니다. 어느덧 네 번째 주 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앞선 세 편의 글에서는 면학에 임하는 준비 자세를 첫 주차에, 그리고 수험 태도를 두 번째, 세 번째 주차에 걸쳐서 이야기함으로써 저의 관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부터 두 편에 걸쳐서 기나긴 수험 생활 동안 필연적으로 마주하게 될 몸과 마음에 대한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주제는 바로 건강관리입니다. 고대 로마 시인 유베날리스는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라고 했습니다. 이 격언처럼 수험생에게 건강관리는 단순히 몸을 챙기는 행위를 넘어서 합격이라는 최종 목표 달성을 위해 가장 근본적이고 전략적인 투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건강하게 수험생활을 할 수 있는지 저는 세 가지 핵심 열쇠가 있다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잘 먹어야 합니다. 영양 공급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열쇠는 잘 먹는 겁니다. 공부는 뇌 활동이지만 그 뇌가 최적의 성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양질의 연료인, 즉 균형 잡힌 영양 공급이 필수적입니다. 좋은 기름을 넣어야 자동차가 잘 달리듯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수험생이 시간 부족을 이유로 식사를 거르거나 인스턴트 식품으로 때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시간을 아끼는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는 집중력 저하와 체력 고갈로 이어져서 오히려 학습 효율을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규칙적인 식사는 생체 리듬을 안정시키고 꾸준한 학습 에너지를 공급해서 정서적 안정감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 역할을 합니다. 저는 수험생은 집을 나와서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서 식사하는 습관을 갖는 게 좋다고 믿습니다. 이는 단순하게 끼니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수험 생활의 규칙성을 부여하고 학습의 루틴을 견고하게 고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저는 2차 시험을 준비하던 최후반기에는 집에서 이른 아침 식사를 한 뒤에 이후 점심과 저녁에는 사먹는 영양김밥이나 또는 싸온 도시락으로 혼자서 먹으면서 해결했습니다.
매 끼니 외식하는 건 경제적으로도 부담이 되었지만 뭐니 뭐니 해도 메뉴를 선정하거나 주문한 내용을 대기하는 것 등으로 불필요한 시간을 허비하는 게 못마땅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주에 2번이나 3번 정도 스터디 그룹 원들이나 동료 수험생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잠시나마 공부에 대한 주제를 벗어난 대화와 소소한 일상에 대해 얘기 나누는 건 어쩜 리프레시하면서 좋은 기분 전환할 수 있는 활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혼자 식사하는 것은 시간 관리에는 효율적일 수 있지만 때론 이러한 소소한 교류가 수험 생활의 큰 활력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양 섭취에 관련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 자신에게 맞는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겁니다. 남들에게 좋다고 하는 음식이 나에게, 나 자신에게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 스스로는 카페인이나 에너지 드링크를 자주 의존하는 성격이므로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겸연쩍습니다만 과도하게 카페인이나 당분을 섭취하는 그런 습관은 일시적으로 각성 효과를 줘서 좋지만 그 후에 급격하게 피로감을 유발시킬 수 있다라는 게 전문 의학자들이나 과학자들의 공통된 의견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요컨대 영양의 균형을 고려한 식단을 구성하시고 늘 충분한 수분 섭취하면서 몸 관리에 신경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둘째, 잘 자야 합니다. 수면의 질과 양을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열쇠는 잘 자는 겁니다. 많은 수험생이 잠을 줄여서 공부 시간을 확보하려고 하는데 이거 매우 잘못되고 위험한 생각입니다. 잠을 줄이는 건 배터리가 얼마 남지 않은 스마트폰을 계속 사용하려고 하는 것과 같은 우를 범합니다. 결국엔 방전돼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고 말기 때문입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낮 동안에 학습한 내용을 뇌가 정리하고 장기 기억으로 전하는 핵심적 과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해마체라고 하는 특별한 곳에 장기 기억 장치로 계속 온전하게 활동시키려면 수면 시간을 통해 신체적, 정신적 피로를 회복하는 필수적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개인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일반적으로는 매일 6시간에서 7시간 정도의 꾸준하고 규칙적인 수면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침형 인간이든 저녁 또는 올빼미형 인간이든 중요한 건 기상하는 시간과 취침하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겁니다. 주말이라고 해서 수면 패턴을 흐트러뜨리고 마구 늘어지거나 하는 것들은 결국 월요일에 컨디션 난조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수면의 부족은 집중력과 기억력 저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고 감정의 기복을 발생시키며 심지어 장기적으로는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등 수험 생활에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특히 밤새서 공부하는 것 등 이런 것들은 장기적으로 학습 효율을 현저하게 떨어뜨리므로 결코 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극심한 스트레스를 겪고 있다면 다른 어떤 것보다 충분하게 자는 것, 즉 수면이 가장 좋은 처방이 될 수 있습니다. 공부에 관련해 죄책감 느끼지 마시고 일단 수면, 잠을 통해서 몸과 마음의 지침을 해결하는 재충전의 기회를 삼으십시오. 그렇게 하면 다음날 훨씬 맑은 정신으로 공부에 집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 꾸준히 움직여야 합니다. 체력과 정신력의 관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열쇠는 꾸준한 신체 활동입니다. 책상 앞에 오래 앉아있는 시간을 공부 시간과 동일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장기적인 수험 생활은 체력이라는 든든한 기반 없이 완주할 수 없습니다. 이는 우리의 수험 생활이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과 같기 때문입니다. 중간에 지치지 않으려면 꾸준한 체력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뇌과학자 정재승 교수는 뇌에 도움이 되는 음식이 뭐냐라는 질문에 대하여 뇌 건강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건 입 안으로 섭취하는 음식 영양제 따위가 아니라 몸을 움직여서 얻게 되는 운동에 의한 효과다라고 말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1차 시험 이후 2차 시험을 준비하던 몇 달의 기간 동안에는 항상 운동화만 신었습니다. 그리고 매일 최소 10,000보 이상의 걷기를 항상 실천했습니다. 저는 점심 때에는 가끔 한 줄짜리 은박 김밥 같은 거를 싸오거나 사와서 우물우물 씹어 먹으면서 다녔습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 시간 이후에는 반드시 1시간 이상을 걷고 산보하면서 그 시간 동안 6,000 이상 7,000보가량의 산보량을 확보했습니다. 스마트폰의 만보기 앱을 활용했고 그걸 통해서 자신의 만보 이상의 산책량을, 산보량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걷는 동안에는 미리 녹음해둔 핵심 암기사항이나 두 문자 요약본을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스스로도 그러한 개념들을 소리내서 암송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비 오는 날이라고 산보나 산책을 꺼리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비 오는 날에는 양말 벗고 슬리퍼 차림에 우산 쓴 채 추적추적 사람들이 잘 안 다니는 그 산책로에서 혼자서 빗소리 장단에 맞추면서 걸어 다녔습니다. 도리어 빗소리와 같은 장단이 저는 좋았고 그 한산한 길거리에서 평상시보다 큰 소리로 소리내어 두 문자를 외웠습니다. 마치 빗소리 장단에 맞춰 시를 읊조리듯 핵심 내용을 되뇌어서 외우다 보면 비 오는 날 도리어 낮 동안 쌓였던 스트레스가 훨씬 훨훨 날아가고 그리고 답답했던 속도 풀리면서 소화에도 도움되는 것처럼 느꼈습니다. 오늘은 너무 피곤해. 그래서 오늘은 운동을 생략해야겠어. 그냥 건너뛰자. 라는 생각이 드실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일수록 잠시라도 몸을 일으켜 조금이라도 움직여 보십시오. 오히려 활력을 되찾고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책상에 앉으실 수 있게 될 겁니다. 넷째, 결어. 행정사 시험 합격이라는 목표를 향한 여정에서 잘 먹고 잘 자고 꾸준히 움직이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는 단순하게 건강관리를 넘어서서 학습의 효율을 극대화하고 장기적 수험 생활을 성공적으로 일구어 나가는 핵심적인 전략입니다. 이 세 가지 기본 요소는 수험생 여러분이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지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합격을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임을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몸 관리 얘기를 이어서 마음의 관리, 튼튼한 마음 근육을 쌓는 법, 특히 슬럼프나 번아웃을 극복하고 대처하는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